그러면
얘네가 죽어있고, 네. 불을 질렀다.
신가수가 정량을 죽인 거 아닐까요?
신가수가 정량을 완, 완, 와서 애인 있는 거 폭로한다 막 이래서, 이래서
폭로한다 해서.
칼로 신가수가 찔러?
타박상은 어디서 난 거야?
타박, 그, 그러고 나서
약간 혈흔이 묻어있고 얘는 목, 목에 상처가 있고 목을 그은 걸 텐데 이렇게 내가 죽어버리겠다 약간 요런 나 죽어버릴 거야 이렇게 한 거 같고 요 밑에 여기, 여기만 안 타 있는 것도 이상하고 진짜로. 아이 참. 아이씨 이거 씨.
어렵다, 어렵다.
아 이거
아, 뭘로, 뭘로 추려나가야 될지 너무 어렵다.
몸싸움? 정말로 그거 진짜 몸싸움일 수도 있겠네. 그냥 그냥 나가 이러다가 머리 박고. 아, 이
지금, 네. 뭐요?
신가수랑 매니저랑 싸우는 것을 보고 그, 아, 이거다!
네. 네.
아니, 아닐 수도 있어요. 아, 지금 버릇인데 신가수랑 김 매니저랑 싸우는 것을 정량이 본 거예요.
네. 아, 말씀하시죠. 네. 네.
그래서 어, 매니저는 정량도 같이 죽일 수밖에 없었던 거야.
네.
근데 뭔가 정량이 죽인 것처럼 신가수를 죽인 것처럼 꾸며놓고 정량은 이렇게 칼 이렇게 이 모든 게 이 지금 이 모든 게 정량이 한 짓도 아니고 신가수가 한 짓도 아니고 한 사람인 김 매니저가 다 한 거. 왜냐하면 정량은 김 매, 김 매니저가 신가수를 죽이는 것을 목격한 사람이니까.
음, 그러니까 김 매니저다.
그래서 김 매니저가 급하게 뭐 불 붙일 거 없나 보다 보니까 이 층에 신, 신호가 있었고 그 신호를 여기서 붙여버린 거지. 이 둘을 불태워서 없애려고?
호텔 매니저에게 빌렸다. 그리고 신나는 두 개를 빌렸는데 하나를 어 그럼 호텔 매니저한테 김 매니저가 신나를 몇 개 빌렸는지 호텔...
아니지. 이 층 공용에 있는 신나를 꺼낸 거죠.
아니 근데 제가, 제가 지금 아까 채팅에 물어봤습니다. 그 김 매니저 앞에 있는 신나가 신나의 출처를 아는 사람이 있냐고. 그랬더니 김 매니저가 호텔 관리자에게 신나를 빌렸대요.
어, 몇 개 빌려?
근데 하나 몇 개 빌렸는지. 그래서 만약에 두 개가 빌려서 하나는 태우고 하나는 자기 옆에 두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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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럴 수도 있겠네! 그거네!
<laughs> 그겁니까?
어이씨, 너무 소름 끼치는 추리잖아요.
<laughs>
야.
일 분 삼십 초.
모르겠네.
예, 예, 수사관님.
저 발언권 쓰겠습니다.
네.
김 매니저가 신나를 빌려갔다 들었습니다.
어, 네, 그랬었죠.
몇 개 빌려갔습니까?
저는 하나 꺼내줬습니다.
하나 꺼내줬다.
예.
하나 꺼내줬다.
그 하나는 저 옆에 있는데.
그러게. 왜 빌렸을까?
왜 빌린다고 했는지 물어봐도 됩니까?
아유, 뭐, 저, 저희가 산 게 많아가지고 그냥 빌려달라길래 그냥 빌려줬습니다.
산 게 많아서.
아, 그냥 빌려달라고 해서, 그 사람은 그냥 빌려달라고 해서 빌려줬다. 감사합니다.
네네. 네.
신호.
신나를 왜 빌렸냐?
이거 왜 빌렸냐?
아, 신호, 음.
어. 어, 어, 뭐, 씨.
써버렸습니까?
발언권 써버렸습니다. 저 발언권은 이미 썼습니다.
네네. 아, 예, 예.
저거 시죠? 몇 개 빌리셨고 어디다 쓰려고
예?
신호.
빌렸습니까?
어, 저는 이거 하나 빌렸고요.
네.
차에 누가 낙서해가지고 진짜 이거 지우려고 이거 빌렸습니다.
아, 차에 낙서를 지우려고
예.
빌렸다.
빌렸다.
아, 누가
근데 왜 안 지우고 술을 먹지?
왜 안 주었지?
이거는 한, 어, 이거는 다섯, 다섯 시인가 여섯 시인가 그쯤에 빌렸습니다.
아, 다시 빌렸다.
다섯 시, 여섯 시쯤에 빌렸다.
예.
지우려고.
지우려고 비웠는데 가지고 있다. 그리고 보, 그러면은 호텔 매니저가 갖다 줬을까? 본인이 꺼내갔을까?
아니, 근데 일단 한 개 한 개를 빌린 것은 둘 다 일치하잖아요, 지금.
그쵸, 일치하죠. 근데 신하의 위치만 알면 뭐 꺼내서 쓸 수는 있으니.
하지만 한 개, 어, 없는 거지.
아, 이거 진짜 어렵네. <laughs> 아, 아!
뭐야, 이제 추리 못해?
아, 예, 올라가겠다.
아, 말도 안 돼!
올라가서, 올라가서 회의해야 돼요.
아,
굉장히 어렵구만.
안녕하세요.
음.
안녕하세요. 일단 범인인 것 같은 사람 찾을까요?
일단 범인을, 범인이 아니라고 하는 사람을 제외해야죠.
좀 얘기해볼까요?
우선.
예, 제외할게요.
그러면 저희는 확실히 두 사람 있어요.
누구요?
신가수랑 정량이요.
어, 티, 어, 그래요? 왜요?
신가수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 사람이 뭐 불을 붙였다 자살을 했다 여러 가지 사건을 조사하면서 김 매니저한테 혹시 자살할 만한 이유가 있었냐, 뭐 최근 안 좋은 사건이 있었냐 물어봤었는데 전혀 없었다 했어요.
그, 예.
그런 일은. 그래서 자살할 만한 동기가 없고, 그리고 정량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신가수를 죽인 건 정량 같거든요. 그러니까 정량이 죽이고 정량이 자살을 한 것 같아요. 시체를 보면 정량과 신가수가 손을 잡고 있어요. 그 정량이 실수로 신가수를 죽이고 실수로 오빠를 죽였으니까 자살을 한 거죠. 손을 잡고.
충격 먹고 자살하는데 좋아했었으니까 손을 잡고 그냥 같이 누운 거예요. 목에 자기 끄고.
아, 그럴 수 있겠네. 그 생각을 못했네.
어,
그래서 그 두 사람은 아닐 것 같다.
제외를 했어요, 저희는. 확실하게.
오케이. 또 제외하고 싶으신 분?
그렇다면 저는 정량은 제외할 수 없다고 생각하는데요.
왜죠?
왜냐면은 그 방에서 화재가 일어난 건 확실해요. 왜냐면
그쵸.
어.
그 방에 있는 시너통이 그곳에서 녹은 흔적이 있고 그곳에서 화재가 시작됐다고 생각해도 될 정도로 약간 그 플라스틱 통이 결정적인 힌트를 주고 있는 것 같거든요.
음.
그래서 오히려 자기 때문에 오빠가 죽었다라고 생각하면은 정량은 신호를 빼돌려서 그 본인이 죽고 오빠의 손을 잡은 채로 주변에 신호를 뿌리고 자살을 했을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러면 불을 붙인 건 정량이다?
그렇습니다.
어?
저도 하-
목에 그런 목 상처는요, 목 상처.
그러니까 시너로 불을 붙여놓고 자기가 목을 딱 그은 다음에 불에 타 죽은 거지 그냥.
불을 응. 그쵸.
그러면 그 시, 신호, 아, 그래서 신호통이, 신호통도 타서 없어졌다?
그래서 플라스틱 누른 자국이 있다.
저도 하나만 말해도 될까요?
어. 예.
응,
신가수가 머리에 타박상이 있었잖아요.
예.
이 타박상이 둘 중 하나일 텐데 그 김 매니저 차에 마차에 골프채가 있었잖아요.
응,
세척됐다 했던 그
예.
응,
골프채로 타살을 했는지 아니면 밀어서 그 책상에 혈흔 묻어 있잖아요.
예.
응,
거기 부딪혀서 죽었는지 모르겠는데 그 김 매니저랑 신가수랑 싸워서 신가수가 죽었어요. 그리고 그걸 정량이 목격을 한 거예요.
응, 응.
음.
그래서 매니저가 정량을 죽인 거죠.
그래서, 어, 저희도 그, 그 추측을 했는데, 여튼, 네, 추가로, 네, 추리한 게 있다면 이야기해 주세요.
그래서 그거를 네, 그거를 덮기 위해서 화재를 벌인 게 아닌가.
그, 그, 근데 김 매니저는 아닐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왜냐하면 알리바이가 정확하게 있어요. 아홉 시쯤에 신호를 빌렸다고 했고 신호를 빌린 김 매니저는 차에 있는 그 흔적을 그 낙서를 지웠어요.
어떤 알리바이죠?
그 다음에 호텔 박호텔 씨가 정확하게 증언을 했습니다.
네, 바, 이거는 박호태 씨가 나, 어, 맞아.
범행 시 밖에 나온 이후로 나 들어온 적이 없었다 라고
그래가지고 저희는 완전 김, 예,
어, 그럼 맞네.
정확하게 말했습니다.
김 매니저를 완전 배제를 했거든요.
아홉 시에? 아홉 시에 빌렸다고요?
아홉, 왜냐면 아홉 시면 저희가 조사했던 엔피씨 중에 그 애인이 있었거든요. 애인이랑 아홉 시 사십 분에 통화를 했어요. 신가수가. 사랑한다고. 그럼 그땐 죽지 않았다는 걸로 봐서는 아홉 시에 나왔다면 김 매니저는 가능성이 없는데요?
여기서,
그래서 저희는 김 매니저를 배제했거든요.
저희한테는
어, 이거 특이한 거 있어요. 김 매니저가 거짓말을 친 게 있는 것 같은데요. 네, 강신님 이야기 하시죠?
저희가 김 매니저에게 이야기를 할 때는 신나를 다섯 시에 빌렸다고 했습니다.
어?
두 개를 빌렸나?
다섯, 아니, 하나, 하나 빌, 아니, 호텔 매니저한테 물어봤을 때 하나만 빌려줬다고 얘기를 했고, 근데 그 시간이 김 매니저는 다섯 시였고, 근데 아직 지우지 않았었죠.
음? 시내를 일찍 빌렸.
낙서가 남아있었으니까 저희가 흔적을 봤으니까.
낙서를 남아있었어요. 김 매니저님 휴대폰 좀 주시겠어요? 그리고 김 매니저가 그 신가수랑 메시지를 나눴을 때는 아홉 시 정도인데 아홉 시 되기 삼 분 전인데요? 그때 얘네들은 문자를 하고 있었는데?
아홉 시에.
근데 범행 시간은 확실히 아홉 시 사십 분 이후예요. 왜냐면 아홉 시 사십 분에 사랑한다고 통화를 했었기 때문에 애인이랑 신가수가 죽었으면 그 이후긴 해요.
그쵸.
아홉 시 전은 아니에요.
아니 근데 신가수가 뭐 언제 죽었든 그 불 붙인 사람을 찾아야
그러니까 아홉 시 이후인데.
찾아야지.
되는 거 아닙니까?
어, 불 붙일.
일단 불 붙인 거는 예, 예.
저는 여러분들 혹시 시간 되십니까?
뭐야, 누가 날 때렸어.
저는 엄청난 다른 추리를 해봤습니다.
네, 말해주십시오.
들어봅시다.
제가 좀 약간 말을 잘 못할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적으면은 양띵님 읽어주세요.
예. <laughs> 적으면 신아빠가 방화의 범인이다. 평소에 자신의 언행이 난폭하다는 걸 몰랐던 신아빠는 술을 마시면 폭력이 더 심해지고 장엄마랑 신딸은 아빠를 두려워했고 죽어버렸으면 좋겠다고 생각했고 장엄마가 자신 몰래 화재 보험 등등 가입한 걸 알게 되고 어마무시한 정신적 충격을 받게 된다. 그래서 자신에게 충격받고 실망한 신아빠는 화재 사고로 죽어버려 가족에게 돈을 주기 위해 결혼기념일에 놀러가자고 말한 뒤 라이, 라이터를 사오라고 시켰고 방에 있던 라이터로 화재를 일으킵니다.
아닙니다.
라이.
아닐 것 같습니다. 선생님 제가 반박 한번 해봐.
아, 여기서 하나 물어봐야 돼요.
와,
선생님 제가 반박 한번 해봐도 돼요?
아, 아,
와, 진짜 잠깐
아니 선생님,
아, 저는 이제 엄청난 추리를 해봤습니다.
하셔야겠는데.
선생님은 선생님 만약에 그 아내 이렇게 나, 그 신아빠가 아내를 이렇게 많이 좀 멍들게 했잖아요?
예. 네.
근데 그 그렇게 하는 상황에서 그 화재 보험 그거를 가입했다는 걸 보고서 아 그래 그동안 내가 잘못했구나 죽어줘야겠다 이렇게 하면서 죽을 것 같아요?
아, 그게 이번에
저 같으면은 그걸 만약에 보게 되면은 아니 얘네 이 생각까지 했어? 안 되겠다 이러면서 더 막 했을 것 같은데?
음, 자기는 모르는 거죠. 그거. 여튼 이거는 아니 그러니까 이거는 한번 드라마를 써봤습니다.
그렇게 따지면은 뭐 어디까지가.
저번에도 약간 그렇길래 한번 드라마를
재미는 있잖아요.
약간 특이한 거, 약간 특이한 거, 이 얘기에서, 예, 예, 덧붙일 거 하나가 있어요.
써본 거고요. 그죠? 특이하게 써본 거예요.
뭐냐면은, 어, 이상한 점이 있는 게, 그 부부는 죽었을 확률이 높은 게 보드카를 먹었기 때문에 일 수도 있어요. 보드카가 먹다만 흔적이 있었기 때문에 부부는 보드카를 먹고 일어나지 못한 겁니다. 하지만 엄마랑 딸한테 라이터를 사오라고 했던 아빠는 멀쩡했었는데 잠에 들었었으면은 질식할 일이 좀 적지 않나.
수면제가 있긴 했어요.
음,
그 방에.
그니까요.
음,
그 수면제 아내 거였거든요.
이거 엄- 부인 거였는데. 그,
아내 거.
아내 거, 아내 거.
그 이게 좀 약간 복합적으로 연관된 사건이 아니라 따로따로 따로 이렇게 별개의 사건들이 있는데 우연히 불이 붙어가지고 이게 그렇게 된 것 같거든요.
그치, 그치. 맞아.
예, 예.
그래서 어 저희는 그 호텔 매니저랑 김 매니저를 의심했어요. 왜냐면은 나머지는 다 제외 아니라고 생각을 했었으니까. 그래서 호텔 매니저한테 마지막에 이렇게 좀 발언권 써서 얘기를 해봤는데 그 혹시 기자 수첩 보신 분, 윤 기자 거.
저요.
봤어요.
그러면은 거기에 보면은 무슨 조폭과의 관계 뭐 이런 게 있고 뭐 그의 매니저?
맞아.
뭐 아니면 허름한 호텔에 신가서 뭐 이런 게 적혀 있어요.
음, 음, 음.
근데 청소부 아주머니 월급은 또 밀렸단 말이에요.
음.
맞아요.
그래서 조폭한테 그 물어봤는데 조폭한테 협박을 받고 있다 했어요. 그 돈 협박인데 그 호텔이 돈이 없는 거죠. 그러니까 그래서 청소부 아주머니 돈도 못 주고. 그래서 이 별개의 사건 다 일어나는데 호텔 매니저가 이거 관리를 못했다고 또 조, 조폭한테 이게 좀 이제 위협을 느끼니까 그냥 덮으려고 불을 그냥 질러버린 게 아닐까.
저도 약간 그쪽에 좀 가까웠거든요.
음.
오히려 호텔 매니저가 그냥 지른 거다.
음,
그리고 그때, 그때 정량이랑 뭐, 신가수는 싸우니라 대피를 못했을 수도 있는 거고. 근데 그렇다고 하기에는 이 층에서 불이 났단 말이에요? 호텔 매니저가 왜 굳이 이 층 가서 불을 냈을까요? 그것도 이상하지 않나요?
어, 저 잠시 저 아까 제가 아홉 시에 그 나가는 그 빌렸다고 했는데 제가 그걸 적으면서 잘못 확인해서 다여섯 시에 빌렸다는 게 그 매니저의 증언과 일치하고 아홉 시에 이제 나갔고 그 이- 이후에 호텔로 다시 들어오는 걸 못 봤다고 한 거를 제가 잘못 말했습니다.
그러면 아홉 시 사십 분까지 있었던 그 아홉 시 사십 분 안에 호텔 안에 있었던 사람으로 추려야 되지 않나요?
그쵸.
그쵸.
그래서 전 김 매니저를 제외했어요.
그러면은 김 매니저도 제외되고 엄마랑 딸도 제외가 되고 그렇게 따지면 지금 호텔에 있었던 사람은 용의자에 올라와 있는 사람 중에 신가수, 정양, 그리고 신아빠, 그리고 박호텔 씨.
신아빠도 아니에요. 아닐 것 같아요.
신아빠도 저희가 느끼긴 아니었어요. 그리고 신가수도 아니고.
왜냐면 화재 보험 그거 알고 있었잖아요. 가입한 거.
예.
근데 그거 가입하고 만약에 그러니까 뭐 나를 죽이려고 했다, 아니, 그런 느낌 낌새가 있었을 수도 있잖아요. 근데 그러면은 저 같으면은 라이터 사오라고 못해요. 오히려 숨겼지. 그렇지 않나요?
아, 저는 그러면은 제 추리 이제 한번 마지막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추리는 뭐냐면요. 호텔 아저씨가 그 보험 중에 화재보험, 건물 화재보험이나 뭐 이런 걸 들어놨을 수도 있고 스프링클러가 고장이 났기 때문에 완벽하게 탈 것이라는 것을 알만한 사람은 호텔 관리자밖에 없을 거란 말이에요.
음,
그쵸.
음.
그리고 지금 신어가 어 육십 개를 샀는데 그 중에서 한 개만 매니저가 썼고 한 개는 지금 행방불명됐단 말이에요.
<clears throat> 자, 지금부터 네, 용의자들에게 한 번 더 질문할 수 있는 시간 드리겠습니다.
저, 예? 제 추리는 일단 씹혔습니다.
어? 이거 호텔 매니저가 청소부 아주머니 월급도 못 줄 정도로 돈이 없는데 그 와중에 조폭한테 자꾸 그러니까 이렇게 협박은 받는데 돈은 내야 되니까 일부러 사고를 위장해가지고 낸 다음에 그 돈으로 막아보려 했나?
아니, 그거 저
그렇죠. 그 양
저도 하고 싶은 말이 있는데.
말씀하시죠.
네네.
예, 마주님.
네. 아, 아, 양띵, 양, 양띵님 아까 얘기하시던 것부터 먼저 듣고.
하, 까먹었습니다.
아니, 아니 양수가 양수사관님의 추리는 그거였습니다.
예.
그, 그 기자가 호텔 노후된 거를 폭로하면
응,
음,
그 보상을 제대로 받을 수 없기 때문에 호텔 매니저가 기자를 죽였고,
응, 응,
응.
그러면 증거가 없으니 호텔을 불을 내면
응,
괜찮다.
보상을 다 받을 수 있겠구나, 이런 거.
응.
응. 응. 그리고 기자를 죽인 거.
그럼 한번 물어볼까요?
나쁜 놈.
호텔 매니저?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은 아무 생각이 없었, 아무 연관이 없었죠.
아, 그거, 그거, 그 물어보기 전에 제가 그 물어봤어요. 호텔 그 관계자한테 기자가 이렇게 자기 호텔 비리를 파고 있는 거 알았냐 하니까 그 기자로부터 협박을 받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사건 당일에도 기자와의 다툼이 있었다고 했어요.
응, 응.
그래서 저도 아까 삼식님이 얘기하신 것처럼 비슷하게 기자랑 얘기를 하다가 기자를 밀쳐서 죽고 그리고 그 후에 이제 그걸 덮기 위해서 저도 본인 스스로 호텔을 태웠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아!
그거 물어볼까요? 호텔 매니저한테?
근데 약간 좀
어,
화재 보험 있는지.
그런 게, 예, 예, 말씀하세요.
어, 김 매니저가 그, 여기 팔에 긁힌 상처가 있잖아요.
네.
네.
이게 그냥 제 생각인데 이 층이랑 삼 층이랑 헷갈려가지고 그, 어, 신가수를 죽인 줄 알고 윤 기자를 죽이고 그게 아니라는 걸 <laughs> 깨달고 이 층에서 죽인 거 아니고. 하여튼 긁힌 상처를 그냥 넘어갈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그냥 있진 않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소주병도 있고 긁힌 상처도 있고 유일하게 흰 옷을 입었고 약간 저게 뭔가 여튼 긁힌 <laughs> 상처를 그냥 넘어가면 안 될 것 같습니다.
그거는 뭔가 국과수에게 물어봐야 될 것 같아.
음, 아, 애매하네.
<laughs> 아, 뭔가 저 긁힌 상처 신경 쓰이는데.
아, 서른이. 음.
아,
솔직히 이거 어렵군.
긁힌 상처.
김 매니저 같아.
그 엔피씨들 소지품들 다 검사해봤나요?
시저. 아, 잠깐만요.
예.
저, 저 뭔가 추리가 약간 조금 더, 또 추가를 하자면요. 이거는 그냥 추리일 뿐이긴 하지만, 다섯 시, 여섯 시쯤에 신호를 빌리는 것을 본, 어, 매니저가 신호 위치를 안 거죠. 그러니까 그 신호 위치를 아는 건 매니저랑 호텔 관리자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이 층 방에서 일어났고 그러면 그 신호를 다섯 시, 여섯 시에 빌렸던 매니저가 위치를 기억해놓고 싸울 때 죽여, 죽어, 그냥 싸우려고 했을 뿐인데 죽어버렸고 정말 정양이 그걸 받고 그래서 그 둘을 거기다 넣고 거기다 불 지른 것 같은데 없애려고 둘 다.
근데 그러면 범행 시간이 안 맞아요. 아홉 시 사십 분까지 통화했던 신가수가 있었는데 아홉 시 이후로는 호텔에 들어가지 않았다고 했어요.
네.
김매진.
그때 근데 그 호텔 관리자가 불법 주차 때문에 자기가 잠깐 나갔었어요. 비었어요.
근데 그게 바로 앞이에요.
어,
입구에 있는.
입구에 있는 거라고 했나요? 그 앞에 있는 차가 아니라고 했는데 그 앞에 있는 차는 아니라고.
네네네. 어, 그래요? 저기 앞에 보이시죠? 이- 이랬는데 우리한테는? 어떤 차지?
한번 물어보면 되지 않을까요, 음식은?
예, 물어보죠, 물어보죠.
예, 예, 예.
앞에 있는 그, 그쪽이냐.
물어봐 주시.
불법 주차 단속하는 곳이 앞이냐고.
바로 앞.
불법 주차를 확인하는 곳은 바로 앞에 거깁니까?
아, 네.
호텔 바로 앞입니까?
네, 그 바로 앞에 주차장이라고 말씀드렸었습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네, 매니저님 핸드폰 좀 저 볼게요.
예, 예.
어, 그 매니저 핸드폰 아직 안 봤는데. 그거 보고 저도.
저도요. 조폭한테 협박당한 거 있는 거 아니야?
어?
이거 공짜 발언 아닌가요?
왜? 뭐야?
왜, 왜?
매니저님?
이거 그 통화 기록에 윤 기자랑 통화한 게 좀 자주 있고 무슨 뭐 사장한테도 있는데 윤 기자가 굉장히 많이 있고요. 그리고 일일구가 하나 찍혀 있습니다.
저, 저 한번 주시겠어요?
그거는 신고했을 수도.
어, 본인이, 본인이 그거를 했네.
그, 그,
핸드폰이요.
예, 잠, 잠시만요. 여기, 여기 있습니다.
김 매니저 핸드폰 보고 싶으신 분?
그거는, 그거는 프로필에도 있어요.
예, 저도 한번 봐볼게요, 그거. 교환, 교환.
호텔 매니저한테 신고받아서 출동했다고.
어, 저,
근데 호텔 매니저잖아요.
아, 아, 그러네.
여,
어, 어, 어.
김 매니저가 아니고.
여기, 여기, 여기.
여, 여기, 아, 아니, 저, 저, 예.
렉, 렉이었습니다. 다른 거 문자도 있는데 뭐, 저 못 봤어요.
그리고 근데 윤 기자가 윤 기자가 호텔 사람이랑 전화를 많이 했을 법한 거를 생각을 해보자면 윤 기자는 이 호텔에 특종이 있어서 왔다 그랬었어요.
이거,
그치. 비리를 캐내고 있었잖아.
음. 그러니까 그거를 증언해주는 사람이 있었어.
우선은 윤 기자를 주,
아예.
어.
경찰님 이거 발언권 없이 공짜죠, 질문.
저 발언권 있어요. 눈꽃님 뭐 필요하면 쓰세요.
이거 호텔 매니저요.
예, 호텔 매니저.